또 많은 가르침을 주시고 계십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제가 어, 취임사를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을 다 일일이 거론해야 되지만은 에, 시간도 많이 지체됐고 해서 에, 짧게 준비하겠습니다. 우리 역대회장 협의회 참 우리 지구회장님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, 아울러서 우리 서울지구제이씨 특구회에 중추적인 역할을 하신 우리 김규범 자문위원장님을 비롯한 상임위원장님, 위원장님들 전원이 오늘 참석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어, 서울지구제이씨 특구회 서른세 개 로컬 에, 오늘 탄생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에, 수석대표 협의회에 우리 성북제이씨 소속 오상환 불철주야 열심히 달려오신 우리 김명철 직전지구회장님, 이 자리에서 이 얘기로 감사하는 거는 너무 부족하지만은 작년 한 해 동안 서울지구제이씨 특구회를 위해서 너무나 많은 헌신을 하셨습니다. 감사하는 의미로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아울러서 이분들이 없으면은 특구회가 없습니다. 서울지구제이씨 서울청년회에서 이현승 지구회장과 또 지구 임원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올 한 해 현역과 아울러서 우리 제이씨의, 우리 제이씨만의 어떤 행사에서 벗어나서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러한 제이씨로 거듭나기로 저하고 약속을 했습니다. 에, 올 한 해 우리 이현승 서울지구 청년회에서 우리 이현승 지구회장님과 또 많은 소통을 하면서 좋은 일 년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또 이 자리에 에, 정말 강행군을 하고 계시는 전국 십육 개 지구 우리 최기배 총무지구회장님, 에, 최기배 총무지구회장님 어제 그제 에, 취임식을 하셨는데 저는 순천시장 나오신 줄 알았어요. 어, 너무 기라성 같은 분들이 많이 오시고 해서 성대하게 했는데, 우리 최기배 총무지구회장님을 비롯해서 십육 개 지구 지구회장님들 그리고 우리 부인회장님들 함께 전국 투어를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어, 십육 개 지구회장님들을 도와서 묵묵히 로드 매니저와 또 술 시중까지 다 들어주시는 우리 전국의 처장 실장님들 저 뒤에 계시는데 손 한번 들어주시죠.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올 한 해 정말 우리 지구회장님들하고 함께 동행해서 멋진 지구가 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립니다. 소개할 분이 너무 많지만은 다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십시오. 이천이십이 년.